사람들은 보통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네.
네.
네네.
그래서 동시에 이제 건강도 우리가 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마음의 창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신 적 없죠?
네.
눈에 대해서.
그래 보였네요.
네, 한번 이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네.
예.
내가 어떤 사람을 좀 가깝게 해야 될까, 멀리 해야 될까 이런 거 생각해 보신 적 없죠?
있죠.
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있죠.
음.
음.
마음의 창이라고 할 때 우리 공포 영화 보면 눈이 시꺼먼 동자가 시꺼먼 사람들이 많이 나오죠.
예.
네.
예.
맞아요. 상당히 무섭게 느껴지고 어?
예.
어.
거부감이 듭니다.
예.
음.
근데 우리가 눈동자가 악한 마음 있잖아요.
예.
아유, 표인봉 씨 가다 자빠져라. 뭐 이렇게 <laughs> 나쁜 생각을 막 하거나 내가 저 사람한테 뭘 뜯어내겠다거나 악한 마음들을 자꾸 갖게 되면 교감신경 같은 게 황- 항진이 됩니다.
음. 예? 예. 아.
음.
그러면 우리가 눈동자 조리개라든지 이런 것들이 빛이 안 들어가게 막아요.
음. 음.
아.
그러면 이게 검은 동자가 커지면서 홍채 사이즈가 줄고
음.
음.
검은 동자가 두꺼워지고 그게 깊게 되면 바둑알처럼 시꺼멓게 보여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그런 마음들을 계속 갖는 사람들이 이렇게 눈동자를 보고 하면 약간 멀리 하십시오.
아.
내가 만약에 남편을 좀 어떻게 하고 싶다, 악한 마음이 들 때 잠깐 거울 한번 보세요. 눈동자가 많이 꺼멓게 돼 있습니다.
아.
어머.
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 약간 멀리 하시고 피하시는 게 신상에 좋습니다.
음.